가격은 잠시 머물러 있지만 시장은 준비 중이에요. 조용히 움직이는 세력이 이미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이번 구간을 지키면 다음 상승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레이븐코인은 지금 하락 이후 조정 구간에 머물러 있어요. Sideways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 신호를 오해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고래들은 전략적 구간에서 포지션을 쌓고 있어요. 진짜 매집 단계인 거죠. 규제 환경이 친crypto로 바뀌고 있는 중이에요. 시장 심리가 점차 안정되고 펀더멘털 지표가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다음 큰 움직임 전의 window of opportunity인 겁니다. 흥미롭게도 레이븐코인의 self-custody narrative는 반중앙화 정서와 정확히 맞물리고 있는 거예요. 최근 custodial 플랫폼의 자산 동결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더욱 강하게 공감되는 부분이에요. 레이븐코인은 비트코인에서 포크된 프로젝트인 겁니다. 탈중앙화된 디지털 자산 전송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ASIC 저항 알고리즘 KawPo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Proof of Work 합의 방식을 채택한 거예요. 누구나 자산을 발행하고 직접 전송할 수 있는 구조예요. 즉 부동산, 주식금, 엔에프티와 같은 실물 자산을 중개자 없이 개인 간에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게 일반 블록체인과의 가장 큰 차이인 겁니다. 레이븐은 자산 전송이라는 단일 목적에 완전히 최적화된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요. 레이븐코인의 탈중앙화 구조는 플랫폼 상의 자산 발행과 이동이 어떤 중앙기관에도 통제되지 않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보안성과 투명성, 불변성이 모두 극대화되고 있는 거예요. 레이븐은 아이씨오를 진행하지 않았고 사전 채굴이나 창립자 보유 물량도 없는 겁니다. 즉 완전한 오픈소스 프로젝트로서 규제 위험으로부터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거예요. 요즘처럼 custodial 거래소가 계좌 동결 문제를 겪는 시기엔 이 self-custody 모델이 더욱 빛을 발하는 거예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포인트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의 sideways 구간은, 즉 consolidation은 똑똑한 매집자에게 최고의 친구인 거죠. 시장이 조용할 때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소음을 만들지 않고 조용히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전략은 이런 매집 구간에서 계획적인 레이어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확인된 가격 범위 안에서 단계적으로 진입하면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돌파 시점엔 가장 효율적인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 레이븐의 리스크 대비 보상 구조가 매우 매력적인 겁니다. 이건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거예요. 소셜미디어 하이프에 의존하는 토큰도 아닌 겁니다. 미래 자산 소유 구조를 위한 인프라인 거예요. 즉 실질적 사용 사례가 있는 코인인 겁니다. On-chain 거래량이 서서히 늘어나고 있어요. 이는 사용자 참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조용한 움직임이 대규모 매집의 신호가 됩니다. 레이븐코인은 다음 상승을 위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급격한 펌프가 동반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은 명백한 스마트 매집 신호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알아야 할 포인트는 암호화폐 시장은 항상 사이클로 움직이고 지금 같은 consolidation 구간은 다음 확장 국면을 준비하는 시간인 겁니다. 이 분석의 본질은 단순한 가격 예측이 아닌 거예요. 지금 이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디지털 자산 소유 패러다임의 전환을 읽는 겁니다. 이 매집 구간을 이해하고 행동하는 사람만이 다음 모멘텀이 폭발할 때 가장 유리한 자리에 설 수 있는 거예요. 레이븐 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유월 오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육 일 뒤에 정확히 유월 십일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칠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엠에이씨디는 강세 divergence, 알에스아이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십칠 점 칠공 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십구 점 사칠원, 두 번째 목표가 이십일 점 이사원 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십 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